안녕하세요. 저는 칠 년차 영어학원 원장 반사쌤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영상을 키게 된 이유는요. 어, 제 아이가 이제 만 이십구 개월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 어디 유치원을 가야 되지? 라고 이제 알아보는 시기가 되었는데, 진짜 옛날 십 년 전까지만 해도 저는 사실 영어 유치원 완전 반대파였거든요. 어, 그 이유는 이따가 말씀드릴 건데, 근데 이제 막상 제가 제 아이 이제 유치원을 보내야 되는 시기가 되니까 어, 유-, 영어 유치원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요즘 애들 다 보내는데 나는 안 보내면 좀 우리 아이가 좀 뒤처지는 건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진짜 그래서 제가 예전에 학부모님들께는 어머님 너무 조급해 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말했던 저랑 완전히 상반되는 거죠. 그래서 스스로가 되게 많이 지금 반성하면서 어, 이런 고민, 저와 같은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시는 학부모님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서 같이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절대 영어 유치원을 찬성하는 영상도 아니고 완전히 지-, 반대하는 그런 영상도 아니고, 그냥 제가 알아본 바에 대해서, 그리고 제가, 어, 영어 학원 원장으로서 쭉 이십 년 동안의 데이터들을 보면서, 어, 같이 이런 장단점이 있었다라고 해서 의견을 좀 소소하게 교환하고자 하는 목적이지, 어느 한쪽을 절대적으로 지지하거나 절대적으로 반대하는 입장이 아니라는 점 꼭, 어, 분명히 하고 영상을 시작하고 싶습니다. 일단 제가 영어 유치원에 대해서 엄청나게 극반대주의자였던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금도 엄청나게 영어 유치원에 대해서 극찬성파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반대했던 이유, 그리고 이제 다른 친구들 아니면 다른 원장님들의 의견도 같이 한번 이제 같이 알려드리고자 하는데요. 십 년 전 혹은 십오 년 전에 저는, 어, 이제 주로 대상이, 어, 영유아라던가 초등이 아니라 저는 주로 고등학교 삼 학년 혹은 이제 재수생, 그러니까 대학 입시를 준비하는 학생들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이들 중에서 영어를 특히나 유독 잘하는 아이들이 있잖아요. 그럼 이제 그런 아이들한테 어, 너는 어떤 것 때문에 이렇게 영어를 잘하게 됐니? 라고 어느 정도 이제 많이 데이터를 수집했죠. 물어봤죠. 근데 그 중에서는 절대 영어 유치원이 중요한 변수로서, 중요한 요인으로서 작용했던 친구들은 거의 없었어요. 한 명도 없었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어, 되게 잘한다. 데이터로 따져봤을 때 열 명 중에 꼭 뭐 영어 유치원 출신이 있기는 했었지만 영어 유치원을 나왔는데 오히려 영어를 너무 못해서 저를 찾아오는 친구들이 꽤나 많았거든요. 그래서 오-, 아, 오히려 이제 영어 유치원에 대해서 반감이 그런 아이들을 통해서 더 많이 생겼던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어머니께서 저희에게 상담 요청을 해주셨을 때, 아니, 저희 아이는 영유도 나왔는데 어, 외국에 어학연수도 갔다 왔는데 왜 영어가 안 될까요? 하면서 저희에게 이제 보내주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저는 이제 그런 몇몇의 되게 작은 예시들만 보고, 뭐 물론 작진 않았지만 그런 몇몇의 좋지 않은 사례들만 보고 어, 나는 영어 유치원 절대 안 보내야지, 영어 유치원은 진짜 안 좋은 거구나, 돈 낭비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했던 때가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리고 이제 공부 잘하는 어, 우등한 친구들에게서 이제 물어보면 너가 영어를 잘하는 이유가 뭐, 뭐냐, 혹시 너 영어 유치원을 나왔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어, 오히려 그 안에 있는 아이들 중에 영어 유치원의 출신이 그렇게 상대적으로 많진 않았어요. 한 명도 없다까진 아니지만 어, 이게 되게 중요한 변수는 아니었다. 오히려 어, 영어 유치원을 나왔냐 안 나왔냐 보담도 오히려 이 아이가 어느 정도의 책을 많이 읽었는지, 문해력이 굉장히 높은 아이들이 오히려 영어라던가 영어뿐만 아니라 다른 과목에 있어서도 굉장히 학습 능력이 좋았고 그래서 영어도 잘하는 케이스가 훨씬 많았고요. 뭐 두 번째로는 내가 알려주는 것에 대해서, 내 수업에 대해서 아이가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그 태도 같은 것들, 아이가 진짜 공부할 자세를 갖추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주변에 있는 어, 영어학원 원장님들, 그리고 이제 영어 유치원을 운영하셨던 원장님들, 현재 운영하고 계시거나 그런 분들께 자문을 얻기 위해서 어, 한번 물어봤어요. 그리고 거기에 대한 댓글 같은 것들 같이 공유하면 좋겠다 싶어서 어, 이렇게 <clears throat> 의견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의견 한번 읽어볼게요. 영유만 보낸다고 다 되는 건 아니고 집에서도 아이랑 영어로 대화하고 영어 노출을 계속 시켜줘야지만 효과가 큰 것 같아요. 이건 저도 동의합니다. 어, 거의 영유 다닌 아이들이 있는데 한국어도 못하고 영어도 딱히 못해서 어정쩡한 애들 많습니다. <laughs> 영개국어 능력자가 되더라고요. 이런 부분들도 이제 어머님들께서 가장 우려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다음 의견으로는 원래 영유는 영어 하나 보고 나머지 다 포기하는 거 맞아요. 영어 유치원에서는 급식이나 시설도 프로그램이나 일류에 비빌 수도 없죠. 이렇게 이제 별로 추천하지 않는다라는 댓글도 이해하셨습니다. 너무 어린 나이에 학습, 학습식에서 강요하는 writing 같은 것들은 더 이해가 되지 않는다. 한글도 제대로 쓰지 못하는 아이들인데 어, 영어 writing을 가르치는 게 어, 가당키나 하냐, 이런 의견도 주셨습니다. 다음 의견 볼게요. 다음 의견으로는 어, 파닉스 연습한다고 되게 어려운 문장들을 아이들이 내용도 모르고 이해도 못하는데 무작정 반복, 라임 반복되는 의미도 없고 재미도 없는 문장들로 계속해서 연습시키고 테스트를 본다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해야 못하는 애들도 아웃풋이 나오는 것 같다고 의견 주셨어요. 아이마다 언어감도 다른데 못하는 애들도 기본은 해야 욕을 안 먹는다. 그러니까 이런 여기에서 제가 이제 본, 보면 그 어떤 영어 유치원의 그 분위기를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내가 여기서 못하면 욕을 먹을 수도 있고 우리 아이만 좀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좀 더 보충을 해야겠다라던가, 아이들도 어, 나, 내가 좀 떠, 떨어지는 것 같아, 이런 어떤 자각심을 갖게 되면 그래도 좀 더 노력한다던가, 그러니까 어떤 프로그램이라던가 그런 진짜 노출, 영어 노출 환경에 의한 영어 학습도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어쨌든 영어를 위해서 모인 아이들이잖아요. 내가 조금 뒤처지면 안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들이 부모님뿐만 아니라 아이들도 생기나 봐요. 그래서 이런 분위기 때문에라도 영어 유치원을 보내고 나서 조금씩 조금씩 못하던 애들도 조금씩 올라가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지 않을까, 그런 부분들을 좀 기대하시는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의견도 확인해 볼게요. 영어 교육학계의 정론은 모국어부터 먼저 정립하는 겁니다. 네, 이런 의견도 주셨습니다. 저도 사실 어, 한국어를 잘해야 나중에 시험에 있어서의 영어라던가 영어 학습이라던가 그런 부분들은 훨씬 뛰어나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문해력 발달을 위해서 오히려 책을 더 많이 접하게 해주셔라, 어, 조금 더 높은 수준의 어휘라던가 문장들이 구사되고 있는 그런 것들을 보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다음 의견. 영유 나와도 원어민 과외도 하고 엄마가, 엄마가 영어로 책을 읽어주면서 한글책과 못지않게, 아니 그 이상으로 많이 읽어준다면 찬성, 아니면 다 성적이 증명해주는 날이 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본인의 노력이 필요하다, 이런 것들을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오히려 영유 나와서 학습에 이상해진 애들도 몇 봤고요. 아웃풋, 아웃풋 그러는데 유아 때 그 몇 마디 회화하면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기쁜 게 부모이기도 하지만 인생은 배움은 산 넘어 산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제 이 선생님께서는 어, 한글 독서 부모와의 교감이 더 좋다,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도 조언 주셨습니다. 그 다음 의견으로는 정말 케바케예요. 그 나이 때 가능한 아이들도 있고요. 영어 노출 없이 가는 아이들도 있겠지만 제 주변만 보면 부모님들이 영어 잘해서 집에서도 잘 챙기는 것 같다. 그러니까 집안의 환경이 좀 더 중요한 것 같다라는 의견도 주셨습니다.
다음으로 의견으로는요, 영유 나온 딸한테 물어봤습니다. 영유 다녔던 거 지금 생각해보면 잘한 것 같니? 라고 물어봤더니 음, 그때는 좀 다니기 싫었는데 잘한 것 같아요. 그때 영어 많이 배워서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나중에 커서 네 자식은 일반 유치원 보내고 싶어, 영어 유치원 보내고 싶어? 라고 물어보셨더니 영어 유치원 보내고 싶다라고 아이가 대답했대요. 그러니까 아이가 만족하는 교육이 최고 아닐까요? 저는 이런 아이들은 영어 유치원 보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 분께서는 영어 유치원 찬성이라고 하셨는데 그 이유가 일단 노출량부터가 다르고 시작점부터가 아이들과 다를 수밖에 없다. 절대적인 시간도 무시할 수 없다. 단 유치원 때 영어책이나 영상이나 한글책 엄청 많이 추가적으로 많이 엄마가 읽혀주셨다라고 하셔서 결과적으로는 그러니까 영어 유치원만 가지고는 어렵고 그 외에 나머지 부차적인 부분들도 부모님께서 다 케어를 해주시거나 도움을 주실 수 있는 그런 서포트가 가능하신 분들께는 어, 추천드린다, 이런 의견이 지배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의 의견으로는 영어를 가르쳐보면 아시겠지만 한국어 능력과 사고 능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학습과 외국어 활용에 한계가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본인은, 선생님께서는 영어 유치원 근무자라고 하시는데, 한때 근무자였다고 하시는데 참 회의적이다라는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어, 유아교육 전공한 책임감 있는 선생님들께 기초교육 잘 받는 게 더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어, 영유비 모아놨다가 결정적 시기 과외비나 이런 부분에 쓰는 게 더 낫다는 생각을 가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느 부분은 저희가 동의해요. 예를 들어 어, 결국에 영어를 가르치다가 한국어 능력이라던가 사고 능력이라던가 추론의 능력이라던가 이런 문해력이 중요한 순간이 고득점을 맞출 수 있는 그런 킬러 문항들은 다 그런 것들을 요구하는 학습 시기거든요. 근데 언어만 조금 더 일찍 접했다고 해서 절대 그런 영역들을 아이가 빠르게 음, 마스터할 수 있느냐? 그건 완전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저도 이 의견에 일부는 동의합니다만, 어, 네. 네. 일부 동의하는 부분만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의견 읽어볼게요. 어, 저는 영어학원 원장이고 아이들을 영유 보냅니다. 나중에 영어 공부할 시간 줄여서 다른 과목에 좀 더 시간 투자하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의도로 대부분 많이 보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어떤 기준에다가 두시느냐에 따라서 참, 네, 다른 것 같아요. 그 다음 또 다음 의견으로는 저는 유아교육을 전공했고 영유도 운영해 봤고 지금은 입시학원 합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유치원 시기에는 유치원에서 친구들과 즐겁게 지내고 사회성을 배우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사회성이 잘 발달된 아이는 결국 공부도 잘 하게 될 겁니다. 라고 해서 이제 어, 그 시기에 맞는 발달은 사회성이 더 중요하다라고 의견 주신 분도 계세요. 저도 이거 참, 음, 그 시기에 사회성 발달이 되지 않고 어, 가, 정서적인 어떤 만족이 채워, 결핍이 계속해서 생긴 상태라면 나중에 학습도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의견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그 다음, 다음 의견. 솔직히 전혀 영어 유치원 의미가 없습니다. 의미가 있으려면 그때부터 고등 때까지 쭉 그렇게 계속 해야 합니다. 이런 의견이 지배적이죠. 그러니까 영어 유치원으로만은 안 된다. 절대 집에, 집에서도 서포트가 필요하다. 그 다음, 다음 의견으로는 어, 영어 유치원 분명 초등학교 저학년까지는 또래 아이들과 실력 차이가 분명히 나지만 어느 순간 고학년이 되면 거의 대부분 아이들이 영어를 놓아버리더군요. 지적 수준이 영어 레벨만큼 따라주지 못하거든요. 저도 진짜 이거 동의합니다. 사실상 그래서 어렸을 때 어, 영어를 좀 더 빨리 노출시킨다 이런 느낌보다 지적 수준이 향상되게 하고 공부 습관을 잘 바로잡히게 할 수 있는 분위기 형성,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한 어, 부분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 여기, 여기에서도 이제 선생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학령기에 치고 올라오는 일반 유치원의 아이들과 같아집니다. 그러니까 큰 차이가 저학년 때는 나지만 점점 나이가 들어가면서 지적 발달 수준이 올라가게 되면서 그 차이를 금방금방 따라잡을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어, 그 다음에 음. 정서 문제와 교육적 측면 영유에서는 저는 비추합니다. 그래서 첫째는 영어 유치원을 보냈지만 둘째는 일반 유치원을 보냈습니다. 라고 하세요. 경제적 여유가 돼서 어, 일류 보내듯이 자연스럽게 보내실 수 있는 건 경험상 나쁘지는 않겠지만, 그러니까 경험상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도 저랑 동일한 의견이고, 어디에 목적을 두시느냐에 따라서 어, 이건 분명히 달라질 수 있다는 어, 생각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영어, 영어 유치원 다니는 아이들이 매우 극단적으로, 그러니까 이거는 일반적이지 않은 케이스니까 걸러 들으셔도 될 것 같은데요. 어, 칠 세 이후까지도 한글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어, 한글 하러 오는 아이들이 되게 많다고 합니다. 어, 저희 학원, 저희 학원에서도 사실 초등학교 일 학년이 넘어갔는데도 한글이 잘 안 되고 받아쓰기가 잘 안 되는 아이들 제가 많이 봤거든요. 근데 그런 아이들이 다 영어 유치원 출신은 아니에요. 그냥 어 그거는 뭐 탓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뭐 학습 능력이 아이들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저는 그거는 확실한 것 같은 게 어떤 학습식으로 넘어가는 데 있어서 영어든 어떤 과목이든 한글이 제대로 잡히지 않으면 그 어떤 학습도 불가능하거든요. 왜냐면 아이가 배웠던 것들을 다시 한번 적거나 말하거나 기억하거나 어떤 문자를 통해서 그 도구를 통해서 우리가 머릿속에 저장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한글에서 안 돼버리면 그 수단이 많이 줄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게 배웠던 것들을 계속해서 끌고 갈 수 있는 힘이 굉장히 떨어져요. 그래서 저는 진짜 누, 무엇보다도 영어를 진짜 말하는 것 그리고 듣는 것 이거까지는 영어 유치원에서 충분히 가능하니까요. 하지만 진짜로 이제 본격적인 학습으로 들어가는 영어뿐만이 아니라 모든 과목에 있어서 한글은 정말 필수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저는 어, 영어 유치원이든 일반 유치원이든 그 전에 가장 먼저 생각해 주셔야 될 것은 한글을 일단 먼저 <laughs> 네, 완벽하게 띄을 수 있도록, 뗄 수 있도록. 그러니까 한글을 읽거나 적거나 하는 정도를 기본적인 수준 정도는 어, 아이가 좀 할 수 있도록 해주셔야 나머지 학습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어, 제가 정말 영어 유치원에 대한 으 반대였다가 어, 조금씩 조금씩 태도가 바뀌게 된 계기가 하나 있었는데요. 그, 딱 그때 순간만을 계기로 본 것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일반적인 일반화를 봤었을 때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수능이라던가 고차원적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언어, 영어라는 그 언어로서의 그런 것보다 학습 능력, 지적 능력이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학습 태도 이런 부분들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건 이제 중론인 것 같아요. 어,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저한테 그런 생각을 좀 바꾸게 된 계기 하나가 어, 있었는데요. 그 친구는 초등학교 육 학년, 중학교 일 학년 때 이미 토플이 백 점이 넘었다고 해요. 그 중학교 일 학년 공식 성적으로는 백십이 점이었다고 제가 들었는데, 아, 그거를 검증할 필요도 없었던 게 너무 잘하는 거예요. 진짜. 제가 여태까지 뭐 항상 저는 그전에는 이제 고삼 이런 아이들만 만났고, 보통은 이제 외국에서 태어나서 영어를 자연스럽게 습득한 아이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아이들은 당연히 한국어보다 영어가 편할 수밖에 없는 bilingual이기 때문에 제가 그런 아이들한테 너 영어 잘한다 이렇게는 안 했죠. 왜냐면 그 아이들은 원래 언어가 그 바-, 이중 언어 사용자이기 때문에 어, 너 한국어 잘한다 우리한테 이렇게 하지 않는 것처럼 저희도 그냥 되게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저는 그런 아이들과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능이라던가 좀 더 고차원적인 문제를 풀었을 때 이 아이들이 분명히 어, 내가 영어를 영어로 배웠다고, 배웠다고 하더라도 풀 수 없는 선이 있었거든요. 추론 능력이라던가 문제를 풀어내는 그 능력 같은 것들, 그런 기술 같은 것들을 배워야 됐었기 때문에 저를 찾아오기도 했고, 말씀드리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speaking이라던가 리스닝만으로는 이제 보이지 않는 선이 있거든요. 수능에서는 그거 이상을 리딩에서 뛰어넘어야 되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필요로 하는 아이들이 있었는데, 초등학교 육 학년, 중학교 일 학년 요 정도 되는 아이를 만났는데 이미 이 아이는 뭐 영어도 당연히 자유자재로 한국어, 영어 다 구사하는 bilingual의 수, 수준이었고 외국에도 나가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어, 근데 어떻게 한국에서 이렇게 완벽하게 영어를 구사하면서 또 시험 점수, 말씀드린 것처럼 토플이 어떻게 백십 점이 넘을 수 있냐. 초등학교 때 이미 백 점이 넘었었으니까 그 아이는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 하고서 이제 그 케이스를 이제 분석한 거죠. 너무 저도 이제 outlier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제 나이가 많고 고등학교 이후에 이제 텝스 점, 점수가 구백 점 이상인 아이들은 많이 봤어요.
어, 근데 이렇게 어린 나이 이미 어, 완성형인 아이를 보고서는 어, 좀 놀랐던 경험이 있어요. 제가 그때 고성 가르치고 있었는데 그랬더니 그 친구가 하는 말이 본인은 이미 말을 하면서, 그러니까 두 살, 세 살 때 이미 어, 말도 되게 빠르게 했지만 그때 이미 글자를 읽을 수 있었고 영어도 그때 이미 읽을 수 있었다. 어쨌든 언어 능력이 조금 뛰어났던 친구인 것 같아요. 근데 그 언어 능력이 뛰어났던 것들을 부모님께서 그냥 지나치지 않으시고 이거를 캐치하셔서 쭉 지원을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영어 유치원도 들어가게 되었고 네 살, 다섯 살 한국어도 잘 구사하지 못하던 실, 실력이었지만, 시기였지만 어, 영어 유치원에 들어가서 bilingual에 가까워지는, 외국에 가지 않아도 충분히 영어가 가능해지는 그런 어, 아이가 되었고, 그 어머님께서 부모님께서도 쭉 지원을 이제 초등학교 이후까지도 쭉 계속해서 아이가 몰입식으로 고-, 영어 공부에 영어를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양과 질적으로나 영어 노출에 대해서 어, 서포트를 전적으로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미 그 아이는 초등학교 육 학년 때 그렇게 높은 고득점이 나올 수 있었다라고 얘기를 저에게 해주더라고요. 그때 처음으로 아, 이런 아이들한테는 진짜 영어 유치원이 필수겠다. 가야 되는 아이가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모든 아이들이 다 이런 아이는 아니기 때문에 저는 조금, 어, 한 번 더 고민해 보실 분들께서는 고민해 보셔라 라고 추천드리지만, 진짜 말씀드렸던 언어에 조금 빠르게 뛰어난 아이들, 어머님들께서 보시면, 보시면 알잖아요. 내 아이니까. 그런 아이들, 혹은 아이가 원한다. 엄마 나도 저기 가보고 싶어. 영어 유치원 갈래. 라고 하거나, 그렇게 아이가 원해서 가고 싶다라고 하는 아이들은 저는 영어 유치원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내향적이기보다는 친구 사귀기 좋아하고 말하는 거 되게 좋아하고 이런 아이들이 갔었을 때 보니까 효과가 되게 좋은 경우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아이가 말하는 걸 별로 싫어하거나 되게 내향적인 성격인데 오히려 가서 주눅 드는 건 아닐까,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럼 지금까지 이제 쭉 나왔던 의견을 다시 한 번만 정리 한번 해볼게요. 어, 영어 유치원을 꼭 가면 좋은 케이스의 아이들. 첫 번째, 어, 어머님께서 어떤 경제적인 지원이라던가 영어 유치원을 졸업하고 나서도 쭉 계속해서 초등, 중등, 고등까지 영어에 있어서 몰입식 교육이라던가 영어 노출을 계속해서 서포트해 주실 수 있는 분들은 어, 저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유형은요, 어, 아이가 원해서 직접 가고 싶을 경우인데 이 경우는 사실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보셨을 때 아이가 좀 외향적이다, 그리고 사교적이다, 그리고 언어로 말하는 거 되게 좋아한다, 그리고 언어 발달이 되게 빠르게 시작됐다. 그래서 어머님께서 보셨을 때 어, 우리 아이는 언어가 다른 영역보다 좀 더 발달이 우수한 것 같으니 이쪽 방향으로 좀 키워주고 싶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한번 보내보시는 것도 중요한 시기를 놓치지 않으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 유형은 저는 영어 유치원 추천드려요.
<clears throat> 그리고 세 번째 추천드리는 유형은 어, 영어를 그 학습식으로 보시는 게 아니라 나중에 진짜 미래에 아이가 혹시라도 영어를 어, 사용을 해야 하는 직업을 갖는다던가 정말 잠재적인 어떤 기회의 가능성으로 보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 예를 들어서 우리 아이가 나중에 해외에 가서 취업을 하게 될 수도 있고 해외에 가서 거주도 하게 될 수 있으니까 영어를 배워두면 참 좋겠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입시나 대학이나 뭐 이런 어떤 공부, 학습 때문에 영어를 조기 교육으로 시키는 게 아니라 정말 나중에 기회에 하나라도 보탬이 되면 나는 시켜주고 싶다라는 마음이 드시는 분들께는 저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영유를 보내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는 유형은요. 첫 번째, 어, 어머님께서 아버님께서 혹시 어, 우리 아이가 영어 유치원 나왔는데 그래도 영어는 좀 잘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식으로 어, 그냥 경험, 단순한 경험으로서의 제공이 아니라 경제적으로 충분하고 여유가 있으셔서 해주시는 경험으로서의 노출이 아니라 어떤 가성비를 따진다던가 이게 효과가 있을까 없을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이 드신다면 저는 별로 비추천드립니다. 아이가 어떤 아이인지 모르기 때문에 어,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아이 by 아이, case by case도 아이마다 있을 수 있지만 부모님들께서 얼마나 꾸준히 끝까지 아이에게 이런 영어 노출에 기회를 계속해서 제공해 주실 수 있는지 그 서포트가 되게 중요하다라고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것들을 끝까지 고등학교 때까지 내가 직접 참여해가면서 영어도 사용해가면서 노출의 기회를 늘릴 수 없다면 어, 저는 비추천이라고 봅니다. 두 번째 유형으로는 어, 혹시라도 우리 아이가 어떤 기회나 경험의 장으로서 영어 유치원을 한번 해보는 거야 라는 게 아니라 나중에 입시라던가 중고등, 초등 이후에 영어 교육에 도움이 되고자 어떤 아웃풋을 생각하시고 나오게 되는 눈에 보이는 그런 결과를 생각하시고 그 입시를 최종 목적지로 두고 계시는 분들께는 저는 비추천드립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영어 유치원은 초등학교 저학년 때까지는 어느 정도 유지가 좀 될 수 있지만 그 이후에 아이들의 영어 능력을 결정하는 건 결국에 학습 능력, 직접 능력과 일치하기 때문에 어, 영어를 보낸다고 해서 우리 아이가 영어는 다 끝낼 수 있겠지? 이거는 정말 아이마다 다르고 부모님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얼마만큼 서포트를 해주느냐 이런 부분들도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그런 아웃풋을 기대하시고 입시나 중등 내신이나 고등 입시나 대학 입시를 생각해 주시, 생각하시고 그런 아웃풋, 언젠간 나올 아웃풋을 생각하시고 아이를 보내신다면 저는 그것은 비추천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저희가 영어 유치원에 대한 같은 고민, 그리고 이제 원장님들이라던가 영어 유치원 선생님의 경험을 가지고 계셨던 어, 그 주변의 지인들을 통해서 이렇게 의견을 한번 모아봤어요. 그래서 저는 이게 제 의견만 전달되는 게 너무 싫더라고요. 한쪽으로 치우칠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예전에 그랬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보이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의 의견을 조금 이렇게 보여드리면 취사 선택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같이 고민을 나누어 보았습니다. 혹시라도 어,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그 외에 뭐 저의 의견이라던가 다른 교육에, 영어 교육에 있어서 질문이 있으시다면 꼭 알려주시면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도 같이 고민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만났던 첫 번째 케이스 중에서 영어 유치원 출신의 아이의 되게 좋은 outlier 하나 있었잖아요. 그 두 번째 outlier 하나 말씀드리려고요. 이 친구는 어, 영어 유치원을 나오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음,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만났었는데 이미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텝스가 그때 당시에 텝스가 어, 팔백칠십 점, 팔백구십 점이더라고요. 그래서 구백삼십 점을 맞아야 된다고 해서 계속 텝스를 보고 있는 아이였어요. 사실 그러니까 이제 수능은 전혀 어, 아이한테 너무 쉬운 수준으로 느껴졌겠죠. 그래서 제가 그 친구한테 어, 물어봤죠. 너는 영어 유치원 출신이냐? 영어 어떻게 이렇게 잘하냐? 그 아이는 정말 영어에 대한 감도 너무 좋고 사실 그 정도의 수준이면 이게 가르쳐서 된 아이, 아이는 아닌 거거든요. 사실 머리도 되게 좋았고. 그래서 아이한테 물어봤더니 자기는 영어 유치원을 안 다녔다는 거예요. 어, 그러면 너 어떻게 영어를 공부했냐 물어봤더니 근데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영어 학원을 다녔다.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아이는 워낙 또 머리도 좋고 학습 능력도 뛰어나다 보니까 일 학년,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처음 영어를 접했지만 쭉쭉쭉쭉쭉쭉 치고 올라가서 이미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어, 대부분의 이제 중고등 과정은 다 끝냈고, 그리고 나서 이제 더 이상 끝낼 게 없으니까 텝스나 토플로 진행을 했었나 봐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완성형을 이미 만들어 놓고 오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 가르쳐 줄 게 없었던 아이들이 되게 많아요. 물론 이제 해외에서 살다 왔던 친구들도 영어 되게 우수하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오히려 이제 만나보면 아시겠, 아실 거예요. 진짜 이 아이들은 영어만 하는 거랑 영어로 말하고 읽을 수 있고 들을 수 있는 아이들이랑 한국에서 진짜 교육을 받아가지고 시험을 쳐서 그 영어를 완벽하게 구사하는 거랑은 정말 이제 다르거든요. 그래서 한국에서 학습해서 영어 시험을 보고 이 아이들이 정말 훨씬 더 모든 과목에서도 뛰어나고 점수로 치, 치환할 수 있는 모든 것들에서 되게 뛰어나거든요. 점수 자체가. 그래서 깜짝 놀라서 물어봤더니 이제 그 친구도 결국엔 유- 영어 유치원은 아니지만 어, 초등학교 때 이미 모든 걸 끝냈다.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친구들의 그 친구도 이제 외고를 다녔기 때문에 주변에서도 그 데이터를 물어봤을 때 대부분의 친구, 정말 일부 말고는 대부분의 친구들이 정, 정말 아쉽게도, 아쉽다고 해야 될까요? 안타깝다고 해야 될까요? 이미 초등학교 때 어, 대부분의 고등 수준은 수능까지는 다 끝낸 아이들이 대부분이었다. 그래서 이제 근데 그 마지노선이 지금 보니까 이게 유치원은 아니라는 거죠. 이제 조금 더 여유가 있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제가 이제 데이터를 보니까 초등학교 육 학년, 중학교 일 학년까지는 다 끝낸 아이들이 나중에 가서도 고등 가서도 훨씬 더 어, 성장이 그 간격을 유지하는 격차가 훨씬 더 크고 잘 유지가 됐다. 그래서 영어 유치원으로만 끝내시면 안 되고 쭉 어쨌든 그거를 유지해서 끌고 어, 중학교 때까지만이라도 유지를 해주시면 그 이후부터는 아마 알아서 아이들이 잘 어, 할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진짜 많은 이야기 나눠보았는데요. 사실 제가 이제 작성했던 그 스크립트도 되게 많았는데 어, 스크립트랑 되게 다른 방식으로 진행된 것 같아요. 어, 조금씩 변화가 생기긴 했는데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영어 교육이라던가 그냥 아이들 교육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소소하게 어, 같이 이야기 의견 나누고자 합니다. 혹시라도 의견 있으시면 어, 댓글이나 메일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